네, 반갑습니다. 부산지부 박하순 보령입니다. 오늘 태극진경 육 장 같이 합니다. 저번 시간 이제 제가 육 장 들어가면서 초패왕 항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상제님께서 청도원에서 화양국 사곡까지만 가셨다가 날이 저물러서 신도로서 공사하리라 하시고, 그러면서 화양구곡에 있는 오곡의 성문이 절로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즉 구천상제님께서 청도원에서 대신문을 여는 공사와 황극신 공사를 보신 것이 도주님께서 청주 만동묘 가셔가지고 황극신 도수와 대신문 도수를 푸시는 것이 이렇게 연결이 된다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래서 도주님께서 결국 황극신을 응기시켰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 이후에 도주님께서는 바로 부산도장, 지금의 보수도정으로 환궁을 하십니다. 상제님께서 정말 하나만 보시고 가셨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후천을 여시기 위한 모든 공사잖아요. 그래서 후천은 통일신단 조화 정부를 열어서 무의이화로 도로서 세상을 다스리는 그런 세상을 열겠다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천지대신문을 열어놓고 황극신과 백의장상 백의군한 신명을 모셔오시는 그런 공사를 보신 게 아닌가. 그러시고 나서 보수도정을 정비를 하십니다. 그렇게 황극을 세우는 것은 황제를 예, 다시 이 세상에 내시는 것이고, 또 평화로운 그런 도와 덕으로 다스릴 세상이 되려면 모든 원과 척이 풀려야 됩니다. 그래서 구천상제님께서는 단주의 해원을 위수로, 도주님께서는 초패왕 해원 도수를 위수로 하셔서 세상의 모든 원척을 푸시는 공사를 행하십니다. 그래서 지금의 이 세상에 지금은 정말 뭔가를 내가 스스로 마음먹어서 못할 일은 없거든요. 그래서 진짜 거의 해원 시대를 지금 다 열어놓으신 것 같습니다. 이제 보수도정에 영대를 봉안하기 위한 영성공사를 명하시고 오십오 년도예요. 그래서 사월 중순에 완공을 하시게 됩니다. 이제 그러는 중 사월 이십팔일 그 영대 봉안 치성을 모시시거든요. 그 전의 일입니다. 봉안하기 이전에 팔 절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월 초 어느 날 박중화 어른께서 산정 공부실 옆방에서 상비원과 함께 철야 시종을 하다가 새벽에 한 꿈을 얻으니 상제님께서 명관용포, 면류관과 용포, 이제 임금님이 입으시는 옷을 입으시고 옥경에 있는 용상에 앉으셔서 임어하셨는데 용안이 일월처럼 빛나시고 좌우에 선관선녀가 시립하니라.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사배를 올리고 부복하니 상제님께서 질책도 같고 호령도 같이 말씀하시되 그 뜻을 모르고 꿈을 깨니라. 이러한 꿈이 연사흘 거듭이 되었. 그러니까 삼 일 동안 내도록 같은 꿈을 꾸었는 거예요. 어떤 꿈이냐면 도주님께서 천상옥경에서 면류관을 쓰시고 용포를 입으시고 그 용상에 임어하신 그 모습을 보는 꿈을 연사흘을 꾸고 나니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제 이용직 포감에게 논의를 하신 거죠. 그랬더니 이 포감께서 그 꿈이 천하의 대몽이로다. 천하의 대몽이로다. 이는 천기에 속하며 또한 도로서 큰 도순이라 이렇게 이제 말씀하십니다. 그 다음 과거 태인 도장 영건 전에, 그러니까 무극도 때 도주님을 도장 영건 전에 정사님으로 부르다가 영건 후부터 도주님으로 봉칭을 했었으니까 이번에도 그 이상의 도수가 있을 몽조다라고 전 임원을 소집해가지고 지존 위에 봉대하고 용상을 마련해서 인덕 도수에 맞춰드리자 이렇게 이제 논의를 하게 됩니다. 여기서 지존은요, 땅지자 지자가 아닙니다. 여기 보시면 지자가 땅지자가 아니라 다다를 지자거든요. 임금을 높여 이르는 말을 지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천존, 지존, 인존이라고 하면서 얘기하는 것은 실은 맞지가 않습니다. 지극한 그 위치, 그래서 임금을 높여 이르는 말을 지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도주님을 지존 위에 봉대하자라고 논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임원들이 즉시 큰 의자, 교의를 하나를 사고요. 그거를 용상이다. 즉 어, 임금님께서 앉으실 의자다. 이렇게 이제 정하고 또 새 도포 한 벌을 마련을 해서 이것이 용포다. 예, 그 용포다라고 이제 얘기를 해서 이십칠 일 조회 전에, 이십칠 성 드는 날 조회 전에 도인 대표로 존전에 올리면서 부복 엎드려서 도주님께 아뢰기를, 이제 태극의 진리가 이광대도하고 이용대업할 기틀이 성취되었사오니 도주님께서 지존 위에 등극하셔서 덕화를 만방에 베풀어 주옵소서. 이 교의는 지존 위에 등극하실 용상이었고 도포는 용포로 올리오니 즉위하시옵소서. 이렇게 말씀을 올립니다. 상제님께서 너희가 지금 무슨 말을 하느냐, 속히 물러가라 하셨으나 연삼회 계속해서 간원하니 그만하면 알았으니 내려가라 하십니다. 임원들이 이 사실을 전 도인에게 선포를 하고 일제히 환호하고 이로부터 상제님을 지존으로 봉칭하게 됩니다.
이렇게 지존으로 봉칭하게 되는 구절입니다. 일단 십팔 절입니다. 절주는 군자행이되 폭주는 소인행이니라. 술뿐이라. 밥도 과식하면 병이 되느니 도를 닦음도 이와 같아서 소인심으로 하면 소극 퇴보하든지 방심, 광신이 되기 쉬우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절주는 술을 절제를 하는 거죠. 그것은 군자의 행동이지만 폭주는 소인의 행동이다. 또 밥도 과식하는 것 역시 소인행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도를 닦는 것도 소인심으로 하면 방심이 될 수도 있고 광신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달아서 십구 절 보면 너무 먹으면 창증이 생기고 너무 못 먹으면 허증이 생기며 너무 잘 입으면 사치요 너무 못 입으면 남눈이라. 도인은 불가과잉, 불가불급, 불가부족이니 이 또한 음양합덕의 도수요 조환이라 하시니라. 불가, 불가하다, 허용되지 않는다. 과잉해서도 안 되고 불급, 못 미쳐서도 안 되고 부족해서도 안 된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너무 잘 입어도 안 되고 너무 못 입어도 안 되고 모든 것이 중을 딱 지켜야 된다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보수도정의 영대를 봉안하시고 난 이후에 도의 임원체계를 바로 잡으십니다. 그래서 이제까지는 포덕에 종사하는 포감, 선도사, 선도원의 단원제 하나의 체계였는데 이제부터는 양원제로 개편하노라 하시면서 그 하나는 포덕을 전담하는 포덕원이고 또 하나는 교화를 전담하는 교화원이니라 하셨습니다. 포덕원에는 포감이며 이렇게 있고 교화원에 또 순찰, 순찰보 등등이 있고 하시면서 또 이를 중부와 지방으로 구분해서 재임명을 하셨습니다. 네, 이렇게 진경에는 나와 있습니다. 이십이 절에 보시면요. 맞아요. 요 이십, 이십삼 절쯤에 상제님께서 유심을 내려주시고 임원들이 그거에 답해서 복고문을 올립니다. 그래서 그 내용은 상제님의 뜻을 받들어서 청하 오만 년 용화 건설 지공을 명심해서 상제님의 뜻을 받들겠습니다. 이렇게 올려요. 그렇게 하고 나니까 도수님께서 그대들이 근자에 연원이니 연운이니 하면서 내 도인, 네 도인 또는 내 방면, 네 방면 이렇게 구별을 짓고 사당을 만들어, 즉 사사로운 당을 만들었다. 도랑을 치는 폐단이 적지 않으며 도인을 사도인화 하는데 연원도 방면도 모두 도주인 나에게서 나오느니라. 사당은 사당이고 죽을 사자 사당이고 사도인, 사사로울 사자 사도인은 죽을 사자 사도인임을 각골 명심할지니라. 그러기 위하여 임원들 각자가 스스로 혁신하고 개과천선하여야 하므로 내 이제 혁신도수를 보리니 그대들은 혁신서문을 지어 올리라 하시고 삼망오기를 하교하심으로 모든 임원들이 다음과 같이 지어 올리고 이를 전 도인에게 공표하여 받들어 봉행을 독려하니라. 혁신도수를 말씀하십니다. 삼망오기에 대해서 하교를 하셨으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태극진경 칠 장 백오 절에 나와 있는 구절입니다. 도주님께서 도통을 위한 수도는 삼망이라야 성공하리니 망기친, 망기신, 망기가 하여야 하며 또 망망까지 하여야 하느니 돈오법으로 열어주리라 하셨습니다. 망기친은 친함을 잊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친할 친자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것을 잊어야 한다. 나한테 가까운 것, 친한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의 구별을 없어야 된다. 즉 공평무사해야 된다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또 망기신, 그 몸을 잊어야 한다. 나의 몸을 잊어야 한다는 것은 내 몸을 초월하고 극복해야 된다는 말씀인 것 같고요. 또 망기가 나의 집안에 대해서도 잊어야 한다. 또 거기에서 망망까지 하여야 한다는 것은 내가 잊고 있다는 것까지 잊어야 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수도의 경지가 여기까지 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 나를 버려라. 내가 없는데 내 몸이 어디가 아프며 또 사사로움이 없어야 하고, 돈오법은 한 번에 깨닫는 것입니다. 돈오법은 계속 깨달음이 차곡차곡 쌓여가지고 열리는 것이 아니라 한 번에 이제 탁 깨치는 것을 돈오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상제님께서 일시에 열어주신다. 그 다음에 삼망오기, 오기는 불신, 다욕, 욕속, 환희, 누설을 말합니다.
오기라 할 때 기자는 꺼릴 기자, 경계해야 할 다섯 가지라는 뜻이고요. 불신은 말 그대로 믿지 않음, 의심함을 경계해야 하고요. 다욕은 욕심이 많은 것입니다. 또 욕속은 빨리 이루고자 함입니다. 그 다음 환희는 심히 기뻐함. 너무 기쁜 것 또한 이게 들떠 있거든요. 아까도 중을 얘기를 했잖아요. 도주님께서도 굉장히 이제 기쁜 일에도 마음으로 홀로 기뻐하시니라 이런 구절들이 종종 나와요. 그래서 많이 기쁘다고 너무 들뜨는 것이 아니라 환희는 경계해야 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누설은 설독일 수도 있는데 어쨌든 설자가 들어가잖아요. 그 설자가 이제 말인데 말로써 그래서 내 편을 만들거나 이간질을 하거나 이런 말을 조심해야 되는 것, 그것을 꺼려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수도를 해서 친함도 있고 공명정대해져야 되고 무편무사 해야 됩니다. 친한 사람이라고 봐주고 그렇지 않다고 해서 봐주지 않는 것은 절대 공명정대한 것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아까 사도인, 이제 사, 사사로운 도인, 즉 내 도인을 만드는 것이죠. 나한테 잘하는 사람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정말 도를 보고 갈 수 있게끔, 상제님의 이 뜻을 보고 함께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절대로 사가 있어서는 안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천지공정에 참여하는 수도인이잖아요. 그래서 친분에 의해서 편벽과 사사롭지 않도록 정말 이제 객관적으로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망은 그냥 잊어버린다는 게 단순히 있는 게 아니라 초월하는 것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의 친함도 초월하고 나의 몸도 극기하고 극복하고 또 집안도 일에서도 그럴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십육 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배 도인분들이 많이 올립니다. 저희가, 어, 상제님의 덕화를 봉숭하려고 했는데 저희가 무지몰각해서 올바로 받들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반성하고 회개하면서 앞으로는 성경신을 근본으로 참다운 도인이 되겠습니다. 이런 혁신서문을 올립니다. 그러고 나서 혁신서문을 받으시고 이제 하교하시기를 주역의 정도는 불가불혁이요 혁물자는 막약정이라 하고 또 혁은 고야요 또 정은 취신인이라 하였으니 이는 정산인 나의 일임을 너희는 깨달아야 하느니라 하셨습니다.
그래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주역의 정도라고 하는 것은 이게 정자가 우물 정자잖아요. 그래서 우물의 도는 불가불, 불가불이라는 거는 뭐뭐 할 수밖에 없다. 뭐뭐 할 수밖에 없다. 혁은 개혁 할 때 혁자입니다. 가죽 혁자이기도 한데요. 어, 혁은 한자를 찾아보면 짐승의 가죽에서 그 털을 다듬어 없앤 것. 그래서 짐승의 가죽인데 다르게 뭔가 쓰기 위해서 바꾼 거죠. 그래서 혁은 고친다는 뜻이 있어요. 혁명, 혁신 이런 혁자가 가죽 혁자거든요. 이 혁자는 어, 주역의 사십아홉 번째 괘고요. 어, 요 정자, 우물 정자는 사십여덟 번째의 괘입니다. 그래서 지금 혁물자는 막약정이라 라고 나와 있는데요. 혁물자는 즉 혁신하는 물건은 이 말이죠. 혁신하는 물건은 막약정이라. 정이 솥정자죠. 솥정자인데 어, 솥만한 것이 없다. 솥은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요. 우리가 솥에다가 쌀하고 물을 넣잖아요. 그래서 끓이면 밥이 만들어져요. 완전히 다른 물질이죠. 또는 여러 가지를 넣고 끓이면 새로운 어떤 뭐 국이라든지 아니면 떡도 되고요. 변화를 만드는 물건 중에, 그러니까 혁신하는 물건 중에 손만한 것이 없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그 다음에 혁은 거고야, 거고, 고자가 옛고자거든요. 혁신하는 것은 옛것을 없애고 이 말입니다. 혁은 옛날 거를 보내는 것이고, 즉 옛것을 없애고, 정은 취신이라, 솥은 취한다, 신은 새로울 신자거든요. 그래서 새 것을 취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지금 혁신서문을 말씀을 하셨잖아요. 정말 혁신을 해야 되는 거죠. 바뀌어야 되는 거죠. 혁이 바뀔 혁자잖아요. 그 바뀌는 게 어디서 되냐면 정산, 상제님의 법 안에서 가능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솥 안에서 정말 바뀌어서 옛것을 버리고 새로운 것이 되어야 솥이 취신, 새로운 것을 취한다라고 하셨거든요. 지금 우리가 본부에 가면 혁신서문 쓰고 있죠. 근데 본부에 가서 그 서문을 쓰는 것 또한 제가 이렇게 바뀌어 보겠습니다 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정말 바뀌어서 우리가 새로운 사람이 되어서, 그래야 도주님께서 정은 취신이니라 하셨으니까요. 어, 새로운 것을 취한다 하셨으니까 우리가 바뀌어야 도주님께서 쓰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각자의 자리에서 정말 애를 써서 바뀌어 나가는 예, 새해가 되었으면 합니다.
삼십 절 또 집안이 가장 조용한 자는 아들 자고 가장 시끄러운 자는 아내 처자이며 세상에서 가장 높은 자는 지아비 부자고 가장 낮은 자는 다만지자니라 하셨는데요. 제 생각을 그냥 말씀드리면 집안이 가장 조용한 자는 아들 자자. 옛날에는 아들을 낳지 못하면 정말 속 시끄러웠어요. 그죠? 딸만 이렇게 낳으면 아들이 있어야 조용하지 않았나 집안이. 그래 생각을 했고요. 가장 시끄러운 자는 아내 첫째, 이거는 설명을 안 드려도 다들 아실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입니다. 네, 세상에서 가장 높은 자는 지아비 부자인데요. 지아비 부자가 뭐냐면 이렇게 하늘 천자 위에 이렇게 점이 딱 찍혀 있어요. 즉 하늘을 뚫은 글자가 지아비 부자입니다. 공부할 때도 이 부자를 쓰거든요. 공부할 때도 하늘과 땅을 사람이 꿰뚫는 게 공부입니다. 그냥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나의 것으로 체득이 되어서 천지의 이치를 꿰뚫는 것, 하늘을 뚫은 글자니까요. 그래서 지아비 부자가 높다고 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가장 낮은 다만지자는 입구자에 이게 발족자가 붙었거든요. 그럼 발은 땅에 있잖아요. 그래서 입이 이제 땅에 붙은 거죠. 부복한 자세가 아닐까. 다만지자가 입이 발하고 붙어 있으니까요. 그래서 나의 몸을 가장 낮춘 그 자세, 그래서 가장 낮은 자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삼십일 절, 의뢰심을 갖는 자는 망하느니 의뢰하지 말라. 의뢰는 의무와 사명을 망각함에서 유래하고 결국 무책임과 배은에 못지않게 때문이니라 하시니라. 사전에 보면 의뢰심은 남을 믿고 의지하는 마음을 의뢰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스스로, 우리 돈은 누가 닦아줄 수가 없어요. 내 길을 내가 가야만 하는 거거든요. 내가 밥을 먹어야 제 배가 부르잖아요. 그것처럼 나의 깨달음은 내가 스스로 행할 때에 내가 기도 모시고 내가 수련하고 내가 공부하고 또 많은 사람들을 위하는 마음을 내려고 고치려고 바꾸려고 수도를 할 때라야 되는 것입니다. 이때에도 남을 믿고 의지하는 마음, 특히 도인들은 저도 마찬가지인데요. 특히 임원을 믿고 의지하는 마음이 있어요. 근데 그것이 아니라 정말 나의 사명이고 나의 의무이고 그거는 아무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도인으로서의 의무와 사명을 잊지 않고 내가 내 일을 한다면 위에서 알아주든 알아주지 않든 그게 아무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믿고 의지하고 하다 보면 좀 못 알아주면 서운하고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나의 일임을 완전히 내 것으로 딱 받아들여서 행하는 우리가 되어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삼십사 절에 상제님께서 백일 공부를 마치시고 임원들에게 하명하시기를 그대들이 지난번에 나를 지존 위에 오르라 함이 도수를 알고 한 일은 아니나 이 또한 천기니라. 이로써 이곳 도수를 마쳤으니 천장길방인 길지를 찾아 도강이서하여 정주할 대이동 도수와 상제님께서 정하신 대학도수가 돌아오느니라. 운수는 좋으나 고난이 많으리니 그대들이 감내할지 걱정이로다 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서 부산 감천으로 도강이서 하는 도수를 해서 부산 감천으로 팔백 호가 이주를 하거든요. 근데 굉장히 고생을 합니다. 사십칠 절에 보면 상제님께서 바람과 비를 맞으시며 보수동과 감천동 현장에 매일 칠림하셔서 이곳 칠 년 대한, 팔 년 풍진, 구 년 홍수의 도순이라 하시며 도인들의 고난을 몸소 체감하시고 격려하시며 임원들에게 최선을 다하여 지원하도록 하시니라. 또 포덕 교화에도 소홀함이 없도록 하시고 수시로 금품과 자재를 하사 구휼하심으로써 이에 시월 말경에 팔백 호가량이 이주 정착하니 말씀하시기를 이곳 오광록 도수며 도강이서 도순이라 하셨습니다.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오광록 도수와 도강이서 도수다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칠 년 대하는 탕왕 때 칠 년간의 큰 가뭄이 있었다 합니다. 또 팔 년 풍진은 초패왕 때의 그 고난을 말하는 말이고요. 또 구 년 홍수는 우임금 때에 있었던 구 년 동안의 큰 홍수로 우임금의 치산치수로 인해서 이 구 년 홍수를 잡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도가 있었던 왕들이 그 왕의 지위에 오르기 이전에 굉장히 큰 고난과 역경들이 있었던 거죠. 그것을 겪은 우리 선배 도인분들과 도주님이 되겠습니다. 상제님께서 하시는 이 공사는 조화 정부와 통일신단을 세우는 것입니다. 그리해서 온 세상을 도로서 다스려지는 이 세상 모든 사람이 편안한 그 세상을 꿈꾸신 게 아닌가 합니다. 그것을 맡을 황제와 왕은 반드시 고난이 있다라는 것. 그래서 황극신은 황제에게 응기된 신이고요. 또 백의장상, 백의군왕은 그 밑을 따르는 왕들을 또는 그분을 따르는 제상들에게 응기될 신일 것입니다. 반드시 우리의 수도에는 고난과 역경이 있습니다. 혹시 힘드시더라도 조금 더 힘을 내시고 상제님께서는 분명히 다 아시거든요. 함께 해주신 도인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모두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